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십시오. 요엘서는 주전 9세기 남유다 전역에 닥친 메뚜기 재앙을 배경으로 선지자 요엘에게 하신 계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버리고 바알을 숭배한 죄의 결과 그것이 심판의 원인이 된 것을 깨닫고 요엘 선지자는 백성들을 향해서 마음을 찢는 회개를 촉구합니다. 오늘은 그 첫 장으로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아멘. 이 요엘 선지자는 그 당시 남유다에 있었던 대규모 메뚜기 떼 습격에 대해서 유다 백성들의 범죄가 그 이유가 된 것을 알게 됐죠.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서지 않으면 크고 두려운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이라 선포합니다. 3절에 자녀에게 말해야 하는 이 일, 이란 무엇이죠? 4절의 내용이죠. 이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는 이 일. 한마디로 남는 것이 없는 거죠. 모조리 먹어치워서 아무것도 없는 대재앙을 말합니다. 우리 성경에는 팥중이, 메뚜기, 느치, 황충이 이렇게 서로 다른 곤충으로 묘사되고 있지만 원어의 의미는 베어먹고 갉아먹고 한꺼번에 먹어버리는 메뚜기의 습성을 다양하게 표현한 거예요. 이 일을 너희는 너희 자녀에게, 너희 자녀는 또 자기 자녀에게, 자기 자녀는 후세에 말하라 하죠. 4대가 등장합니다. 이것은 꼭 4대만이 아니라 대대로 이 재앙에 대해 알게 하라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죄의 결과에 대해서 자손들에게 계속 가르치라 하는 말씀입니다. 죄는 인생을 파탄으로 몰고 가죠. 구원이 아니라 멸망에 이르게 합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만이 아니라 소중한 우리 다음 세대에게도 동일하게 작용하죠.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을 숭배하는 그 죄에 대해서, 파멸로 몰고 가는 그 죄의 결과에 대해서 전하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악을 악으로, 죄를 죄로 분별하고 생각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만 아니라 죄의 두려운 결과를 모두가 경계하고 멀리할 수 있도록 가족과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떠나 다른 것을 숭배할 때 오는 그 죄의 결과에 대해 우리가 명심하고 은혜 가운데 머물며 죄를 죄로 알고 악을 악으로 알고 멀리할 수 있는, 또 그것을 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